토탈 이십 리터 압축 분무기 조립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제품 구성품 안내, 물통, 거름망, 뚜껑, 각종 부품, 약대, 약대 호스, 약대 손잡이, 분무 손잡이, 분무 연결대. 조립 첫 번째 순서, 물통 본체와 분무 손잡이를 연결한다. 분무 손잡이에 있는 동그란 구멍과 고정에 필요한 부품을 준비한다. 분무 손잡이를 본체에 삽입한 후 고정한다. 조립 두 번째, 분무 손잡이와 연결대를 연결한다. 분무 손잡이 하단에 있는 연결대 구멍에 연결대의 짧은 쪽을 안에서 바깥쪽으로 연결한다. 분무 손잡이 연결대와 펌프 결합을 위해 중간 부품을 체결한다. 구멍에 맞게 조절한 후에 연결대 체결. 부품 고정. 분할 고정핀을 이용하여 분무 연결대 상단과 하단에 각각 분할핀을 이용하여 고정한다. 약대와 약대 손잡이 연결을 위하여 고무 패킹, 속부품, 겉부품 순으로 결합하고 약대 손잡이 연결 후 꽉 조여준다. 약대 손잡이 반대편 분무 노즐을 결합한다. 부품 순서는 동일하게 고무 패킹, 속부품, 겉부품, 약대 노즐 순으로 조립한다. 약대 노즐과 펌프를 호스를 이용하여 결합한다. 반대쪽을 펌프에 연결한다. 마지막 거름망과 뚜껑. 토탈 이십 리터 수동 압축 분무기 조립 완료. 여유 부품과 추가 노즐은 잘 보관한다.